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앱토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메타의 코인이 바로 앱토스죠. 그런데 메타의 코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수이라는 코인인데요. 이 수이가 3일 오후 9시에 발표 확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앱토스가 어떻게 수익을 안겨줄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 육진승과 소통방에서 함께 하신다면 걱정하실 게 하나도 없습니다. 기회는 늘 우리에게 있는 거니까 정확한 타이밍은 소통방에서 직접 들으시고, 앱토스 추가 진입, 신규 진입 여전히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돌파해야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세요. 혼자서 해보니까 꾸준하시던가요? 원하는 거 말씀하세요. 이미 소통방에서 기법 지표 다 알려드리고 선물 매매 원하는 거 다 가져가세요. 그리고 지금이 더 기회인 게 연락주시는 모든 분께 100달러 다 드리고 있으니까 기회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니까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자, 앱토스 지금 매수세 들어오고 있죠. 하지만 아직 거래량은 미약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신호를 살펴보면 지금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럼에도 상승이 나오고 있다. 왜 그런 걸까요? 바로 지금 자리 차트를 조금만 더 확대해보면 하락 channeling을 유지하고 있었죠. 근데 여기를 횡보하고 있다가 상방 돌파하고 다시 한번 횡보가 진행되고 있는 자리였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자리다? 바로 딛는 자리라는 거예요. 이런 자리 한 번만 톡 건드려주면 바로 수익 구간 나와주는 아주 가성비 좋은 자리라는 겁니다. 그럼 주요 매물대 한번 봐줘야겠죠. 앱토스는 기존에 변동이 커가지고 이격이 상당히 큰 코인이에요. 그래서 주요 매물대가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는데 하단에 11,830원과 그리고 상단에 15,600원 라인, 이 두 자리가 정말 중요하다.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 자, 여기를 살펴보면 최초로 상장했을 때 11,830원을 안착하지 못해서 하락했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이탈했죠. 그래서 하단에 지하실을 팠던 겁니다. 그리고 회복을 하면서 강력한 슈팅이 나와준 거라는 거. 그리고 이 자리를 좀 더 살펴보면 15,600원 라인 이 자리도 상승이 나왔을 때 악성 매매를 출현했지만 지지를 받는 순간 더 큰 반등이 나와준 거 눈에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15,600원 라인과 11,830원 라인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상승의 맥점이 뭐라는 거죠? 정확하게 15,600원과 11,830원 이 두 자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정확한 타이밍은 소통방에서 직접 들으시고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하단에 11,830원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계획 잡아가시면서 지금 구간 편안히 매수하시고, 나는 조정 구간 필요 없다, 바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15,600원 라인 있죠? 이 자리 안착하는 순간부터 장기적인 상승세 다시 한번 이어갈 거니까 집요하게 살피시면서 바로 진입하신다면 수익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홀더분들도 15,600원 라인 이 자리 안착하는 거 정확히 살펴주세요.
수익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늘 말씀드립니다. 그냥 영상에서 대충 보고 사시고 수익 났다 혼자 기뻐하지 마시고 손실 났다 혼자 걱정하지 마세요. 소통방에서 모든 케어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앱토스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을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통해 원하는 코인 말씀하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